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산타클라리타는 황금빛 도시라 불리던 도시로 비즈니스, 첨단 기술이 발달한 도시로 유명한데요. 비온뒤 지붕 아래에 고드름이 생길 정도로 추위가 기승인 1월의 어느 겨울날 유명 광고 회사에 다니는 제임스는 비즈니스 차이 도시에 들렀다가 이상한 광경을 목격합니다. 철교 옆을 지나다가 우연히 다리 밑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동물 무리를 본 것인데요. 해당 동물 무리가 근처 산에서 내려온 야생 동물이라면 야생동물관리국에 신고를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차를 타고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철교 아래에 모여서 서성거리는 동물 무리에 다가간 제임스는 그 동물들이 진돗개라는 것을 알아채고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과연 이 진돗개들은 무엇 때문에 고드름이 며칠 정도로 추운 겨울 날씨에 먹을 것도 없는 이곳에서 서성거리고 있었던 것일까요? 바로 알아보시죠. 얼마 전 동영상 공유 플랫폼에 올라온 진돗개 영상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광고회사에 근무 중인 존이 지디기 업무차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리타에 방문했다가 겪은 일이었습니다. 지디는 한 달에 한번 정도는 이 도시를 방문하는데요. 1848년 캘리포니아 골드러시가 시작되기 몇해전한 농부가 야생 양파를 캐던 중 우연히 금광을 발견하면서 산타클라리타는 황금빛 도시라고 불려졌습니다. 그 이후 아주 빠른 속도로 비즈니스 도시로 발전하게 되었는데요. 이 때문인지 이 도시에는 현대식 건물과 구식 건물들이 같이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산악지대를 깎고 현대식 건물을 지으면서 해당 지역에 살던 야생동물들이 먹이를 구하기 위해 도시 안쪽까지 출몰하는 경우도 간혹 있다고 하는데요. 자주는 아니지만 이런 일이 종종 일어난다는 사실을 지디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 자신이 목격한 동물 무리가 야생동물이라면 해당 지역의 야생동물 관리국에 신고를 해서 동물들을 보호구역으로 이동을 시켜야 했던 것이죠. 실제로 산타클라리타에서는 매년 수천 건의 야생동물 출몰 신고가 접수되고 있습니다. 지딕은 해당 동물 무리가 야생동물일 것이라는 생각으로 조심스럽게 접근했는데요. 막상 근처에 도착하여 동물들을 가까이에서 보고 진돗개라는 것을 확인한 지딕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지딕은 첫 번째 모퉁이를 지나갔을 때두 마리의 개를 발견했는데, 왜 비가 오는데 밖에 있는지를 이상하게 생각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좀더 개들 쪽으로 이동하자 더 많은 개들이 묶인 상태로 쉼터도 없이 더러운 무릉덩이 근처에 방치되어 있었는데요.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지딕은 도저히 지금 상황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진돗개들의 상태를 살피기 위해서 꽤한 동안 관찰을 합니다. 그러던 중 지딕은 진돗개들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에 비까지 오는 날씨인데, 비를 맞으면서도 계속해서 주위를 서성거리는 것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던 것이죠. 일반적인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먹이를 찾아나서거나, 비가 오는 상황이면 비를 피할 수 있는 장소로 이동을 하기 마련인데, 이곳에서 발견된 진돗개 무리들은 전혀 그런 기미 없이, 그저 같은 자리만 맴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진돗개 무리들의 알수 없는 행동은 추후에 전문가에 의해서 그 이유가 밝혀집니다. 일단 진익은 진돗개들을 현장에서 구조하는 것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여 평소 알고 있던 동물 보호소에 연락을 합니다. 동물 보호소와 구조대가 파견되어 진돗개 성견 21마리와 새끼 강아지 10마리를 구조하는데 성공합니다. 구조를 하고 보니 몇몇 진돗개들은 쇠목줄을 목에 그대로 찬채 방치된 개들도 있었고 며칠을 굶었는지 앙상한 몰골을 하고 있는 개도 있었습니다. 제임스는 이것이 동물 학대 유기 사건이라고 생각하여 경찰에도 신고를 하였는데요. 경찰은 신고를 접수받고 해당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근처에 있는 모든 CCTV와 차량의 블랙박스, 그리고 목격자들의 증언을 참고하여 결국 범인을 잡아내게 됩니다. 범인은 43세의 중국계 미국인 장쿤이었습니다. 장쿠는 동물학대 혐의로 체포되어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장쿠는 진돗개가 지능이 높고 충성심이 높기로 유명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사냥을 할때 데리고 다니기 위해 30여 마리를 입양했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최근 그의 사업이 망하는 위기에 처하게 되면서 30마리가 넘는 개들을 감당하기 어려워지자 진돗개들을 철교 다리 밑에 유기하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이 사건에 대해 연구를 하던 미국의 진돗개 전문가 제임스는 최초 발견자인 지디기 이해할 수 없었던 진돗개 무리의 행동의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한국의 토종견인 진돗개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극도로 강하고 야생 멧돼지를 만나도 지능적으로 사냥을 할수 있는 용맹한 동물이다. 산타클라리타 철교 밑에 유기되었던 진돗개 무리는 자신을 버리고 간 주인을 한없이 기다린 것으로 보여진다. 실제로 진돗개 유기 사건들을 보면 주인이 버리고 간그 자리에서 주인을 한없이 기다리며 쓸쓸히 죽어간 사건도 있었다. 한국에서는 이것과는 조금 다른 경우의 진돗개 유기 사건도 존재한다. 진도 지방의 진돗개 한 마리가 대전 지역으로 팔려갔는데 300km가 넘는 거리를 7개월 동안 산 넘고 물 건너 원래 주인이 있는 진도로 돌아온 사건이다. 나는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의 진돗개를 집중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다. 라며 다소 언급하기 껄끄러운 유기사건을 예로 들며 다른 개들과는 다른 진돗개 행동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진돗개는 한국의 자랑스러운 국견으로 자리 잡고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안타까운 현실 또한 존재했는데요. 이렇게 유기된 진돗개들은 한 명의 주인만을 섬기는 고집스러운 성격 때문에 다큰 성견인 경우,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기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순종만 한국 내에 남고, 나머지는 국내 입양이 어려워 대부분 해외로 보내지는 게 현실입니다. 주로 아파트에서 반려견을 키워야 하는 한국의 현실상 중형견 이상의 개체는 기피하는 탓인데요. 이런 이유로 매년 수백 마리의 진돗개 믹스 종이 캐나다나 미국으로 이송되고 있다고 합니다. 진돗개의 매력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매력만을 보고 입양하여 부책임하게 유기하는 사건들도 많아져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반려견을 사랑하는 모두가 조금 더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이 사연에 달린 댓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국견이 저런 취급을 받다니 마음이 찢어진다. 진돗개야말로 실내에서 키우기 적합합니다. 깨끗한 거 좋아하고 어지르지도 않고 짖지도 않아요. 너무 착하고 순종적이에요. 똑똑하고 영리하고 사람보다 낫다는 생각도 합니다. 우리 진돗개를 우리가 보존해야지요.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분노로 피가 끓어오릅니다. 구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나 소중한 대안의 진돗개. 눈물나고 슬프고 분노합니다. 진도 안 키워보신 분들은 모를 건데 정말 영리하고 착한 아이들입니다. 모국에서 사랑받지 못하니 이국 땅에서 조차 저런 대우를 받는군요. 슬픕니다. 자신을 버린 보호자를 비 맞고 굶어가며 고통스럽게 기다리는 개들. 진돗개뿐만 아니라 모든 개들이 버림받지 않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동물협회 회원님들 정말 신중히 검사하셔서 외국으로 보내주세요. 타국까지 가서 저렇게 버려지는데 억장이 무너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